예, 안녕하세요. 한힘스타로입니다. 이번에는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을 한번 보려고 해요. 부담없이 편하게 끌리는 A부터 E까지의 카드 셔플을 골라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들으시는 분들한테 맞춰서 해석을 달리 들으시거나 상황이나 환경, 다른 변수가 작용하게 된다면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해서 들어주셨으면 해요. 예, A를 고르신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입니다. A를 고르신 분들은 연애운이 지금 유대의 끈이 이어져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무언가 운명의 대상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원래 알고 지내던 사람과의 연애운은 음, 요리 재료는 다 갖춰져 있는데요. 하지만 레시피대로 잘 요리를 하셔야 돼요. 그에 따라서 정말 맛있는 요리가 될 수도 있고 먹지 못하는 요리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은 마세요. 완벽하진 않더라도 원하시는 대로 잘 흘러갈 만한 운때도 같이 놓여 있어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답답하다고 느낄 수도 있으세요. 조금 더 서로의 본연의 모습, 상황이 갖춰진다면 원활한 유대를 쌓아가는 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또 그럴만한 운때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마 원하시는 대로 잘 이루어질 듯 해요. 너무 큰 걱정 마세요. 이상 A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B를 고르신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입니다. 음, 살짝 인연에 금갈 수 있는 시기일 수 있으세요. 뭔가 아픈 부분 혹은 부족한 부분을 잘 메꾸시면서 진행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원래 알던 분들과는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거리나 혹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 그런 부분들이 해결되거나 포기하셔야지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서로 이외의 다른 미련은 버리는 걸 추천드릴게요. 새로운 분들과의 인연은 아마 한 번 정도는 잘 안 될 수 있지만 가지고 있으신 다른 인연들이 있으니 잘 찾아보길 바래요. 이 시기가 인연 관련돼서는 조금 힘든 시기일 수는 있지만 잘 버티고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홧김에 혹은 급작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면 섣부르게 시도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이 정도 알고 가신다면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이상 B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C를 고르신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을 한번 볼게요. 음, 연애운 자체는 마음대로는 잘 풀리지 않을 수 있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봐야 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딪혀보면서 성장해 나가는 시간일 수 있으세요. 원래 알던 분들과는 뭔가 트러블이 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을 수 있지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고 진행해보면 될 듯해요. 그럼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분들과의 인연은 가지고는 있지만 모래 속에서 진주 찾듯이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으세요. 그럼에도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하시다 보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으세요. 또 그런 인연을 만나셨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진행하신다면 더 매끄러운 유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 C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D를 고르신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입니다. D를 고르신 분들은 지금 어딘가에 얽매여 있거나 상대방 분들이 그러고 있는 상태일 수 있으세요. 서로 자유로운 상황이 아니라면 제대로 된 진행이 힘든 연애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원래 알던 분들과는 당장은 뭔가 꼬여있다고 느낄 수도 있으세요. 하지만 작은 부분부터 하나하나 풀어나가신다면 어느샌가 잘 풀려있을 것 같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는 살짝의 결심 정도가 필요해 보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은 너무 크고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긴장된 모습 때문에 제대로 된 매력 어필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다소 만족하진 못하더라도 기대를 어느 정도 내려놓으신다면 괜찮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 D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E를 고르신 분들의 시월 하반기 연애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당장은 뭔가 안 풀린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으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슬슬 들어올 수 있는 운때가 들어와 있으세요. 원래 알던 분들과는 너무 좋으세요. 아마 이대로 가면 처음은 힘들지라도 자연스럽게 깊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분들과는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한 선을 지켜가면서 해보시길 바랄게요. 너무 과한 마음에 이런저런 행동을 하시다가 상대방한테 부담을 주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 차분히 내려놓으신다면 잘 될 수 있습니다. 이상 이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시월 하반기 연애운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좋지 못한 셔플을 뽑았다 하시더라도 해결책도 같이 넣었으니 상심하지 마시고 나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잘 해결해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좋은 인연 잘 이끌어 나가실 바랄게요. 그리고 디테일한 상황에 맞는 타로를 원하신다면 라이브 방송 때 찾아와 주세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